써보면 추천하고 싶은 다양한 보물같은 꿀템들로 선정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오늘의 제품 리스트부터 바로 볼게요. 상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스피커나 헤드셋으로 풍부한 사운드는 듣고 싶은데 이어폰을 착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이 답답한데요. 편하게 스피커를 목에 거치해두고 자유롭게 움직이며 퀄리티 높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neckband 스피커를 통해 삶의 질을 끌어올려보세요. 블루투스 5.3 연결을 지원하고 최대 20m 거리까지 연결해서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는데요. 집에서 편하게 영화를 시청하거나 몰입감 있는 게임을 즐길 때 사용해도 좋고 야외에서 라이딩을 하거나 등산, 산책을 할 때도 좋은 친구가 되어주네요. 아무래도 장시간 착용하면 불편함이 있을까봐 걱정인데 무게도 220g 내외의 가벼운 무게라 기능에 비해 무게 부담이 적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C타입 케이블을 통한 충전 방식으로 한 번 충전 시 약 12시간은 사용 가능하며 IPX5 방수 처리로 비오는 날 정도의 생활 방수는 문제없이 커버가 가능해서 좋네요. 유연한 구조라 목이 두껍거나 승모근이 유난히 발달하셨어도 걱정 마세요. 평점 4.9점을 기록 중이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 다양한 케이블 타이를 소개드렸지만 컬러풀한 색상으로 시각적인 부분까지 고려한 정리용 꿀템을 가져왔습니다. 화이트, 블랙, 레드, 블루, 옐로우, 그린 총 6가지의 다양한 색상을 제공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고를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케이블 타이처럼 벨크로 부분과 나일론 후크 부분을 통해 강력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지저분한 컴퓨터 주변 또는 TV 주변에 케이블 정리용으로 사용하시거나 커튼을 묶어두는 역할로도 대안이 될 수 있겠네요. 게다가 무거운 무게도 어느 정도 버텨주기 때문에 손잡이가 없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급하게 손잡이 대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물건을 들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4.9점에 누적 2,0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아이템이고 5m 기준으로 약 1,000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혜자스러운 가격이니 부담없이 색상별로 구비해 두시면 두고두고 살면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아이템이라 추천드려요. 태블릿의 가장 큰 장점으로 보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나 스마트폰보다 큰 화면으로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휴대성인데요. 이런 휴대성을 극대화시켜줘서 태블릿과 함께 사용하기 좋은 접이식 거치대를 소개드립니다.
침대나 의자 또는 스탠딩용 등 어떤 형태로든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고 노트북이나 태블릿뿐만 아니라 빔 프로젝터를 올려두는 용도로 사용하거나 책을 두고 보기에도 편하네요. 높이 조절과 각도도 0도에서 55도까지 조절을 지원하기 때문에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편하고 지지대가 있어서 떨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는데요. 접이식이라 보관과 휴대가 편하니 가정에서 사용하거나 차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적당한 사이즈네요. 현재 빠른 무료 10일 내외의 배송 속도를 제공 중이니 비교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도 있겠네요. 가볍게 찌그러진 자동차 표면을 보고 수리를 맡겨야 하나 고민 중이신가요? 수리를 업체에 맡기게 되면 비용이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망설여지는데 이제 비싼 돈 쓰지 말고 간단한 차체 수리는 셀프로 진행해보세요. 셀프 매직 자동차 덴트 풀러를 이용하면 간단한 찌그러짐은 마법처럼 펼 수 있는데요. 표면을 잘 닦아주고 접착제 스틱을 꺼내 붙인 후 10분 내외로 예열한 뒤 접착제를 수리 부위에 펴발라주고 다시 10분 내외로 식혀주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덴트 풀러와 잘 맞춰 정렬하고 움푹 들어간 부분이 사라질 때까지 과정을 반복하면 끝나는 만큼 30분 내외로 완료할 수 있을 정도로 방법은 간단하네요. 금속 표면이 있는 곳이라면 차량뿐만 아니라 생활 속 찌그러짐에도 활용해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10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만큼 많은 운전자분들의 선택을 받았고 제품 퀄리티에 대한 긍정 후기들이 많은 제품인 만큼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너무 무더운 여름날에는 아무것도 안하고 야외에 있기만 해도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땀이 느껴지는데요. 상반신을 몸부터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더위 사냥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스마트 행잉 허리 선풍기인데요. 허리에서부터 위로 솟구치는 상쾌한 바람이 뜨거운 여름에 야외에서 나만 느낄 수 있는 쿨함을 제공하네요. 3단계의 기어 조절과 시원한 패드 부분에 40dB 내외의 저소음으로 사용할 때 시끄러운 느낌 없이 시원함만 느낄 수 있습니다. 5000A의 고용량으로 오래가는 충전 방식이라 휴대하면서 사용하기 좋네요. 등산이나 라이딩 같은 활동 외에도 업무 특성상 더운 여름에 밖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효자템이니 너무 더운 날씨로 괴로우셨던 분들은 하나쯤 구비하시면 삶의 질이 올라갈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비가 자주 오는 장마철에는 특히나 사용하고 대충 놓아두는 우산들이 쉰내를 유발하는데요. 더 이상 차량 내부 바닥에 아무렇게나 우산을 내팽개쳐두지 마세요. 여러 개의 우산도 깔끔하게 쌓아서 정리가 가능한 우산 정리용 꿀템을 소개드립니다.
차량용 우산걸이 후크로 아무렇게나 방치된 트렁크의 우산들이 이제야 보기 좋게 정리되겠네요. 헤드레스트 뒷부분에 걸고 사용하면 장우산 여러 개가 올라가도 거뜬한데요. 꼭 우산만이 아니더라도 낚싯대나 라켓, 가방, 물병 등 약 15kg까지도 견딜 수 있으니 걸 수 있는 형태라면 뭐든 시도해보세요. 색상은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누적 2,000개가 넘는 선택을 받은 제품이니 하나쯤 구비하셔서 깔끔한 자차 상태를 유지하시는 거 어떨까요? 요즘엔 사무실에서도 신발을 벗고 편하게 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대한 편안함을 추구하며 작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무용 아이디어 제품을 소개드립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최대한 편안한 발 각도로 거치할 수 있고 마사지 롤러가 장착되어 지압과 마사지 효과까지 제공돼서 더 좋은데요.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꼭 신발을 벗지 않더라도 그냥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업무 환경의 질이 올라갑니다. 예전에 소개드린 발 해먹보다 편안한 면에서는 아무래도 아쉽지만 적당히 편안하면서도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아이템이네요. 색상도 블랙, 화이트, 다크 그레이 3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하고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3,000개 이상 판매된 만큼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은 인기템이니 저렴한 가격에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만 사용하실 때 냄새로 피해주지 않도록 발 관리 부탁드려요. 균열이나 누수를 셀프 수리할 수 있는 가성비 셀프 수리 제품들 그동안 많이 소개드렸는데요. 오늘은 고온 저항력이 우수한 또 다른 셀프 수리용 꿀템을 가져왔습니다. 알루미늄 호일 테이프로 벽이나 기둥, 파이프 등 균열로 누수가 발생하거나 틈이 벌어져서 위험한 부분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고온에 특히 강하기 때문에 햇빛이 센 옥상이나 불이 있는 주방 타일 등 가정에서 활용할 곳이 많은데요. 특히 접착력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라 일반적인 테이프와 달리 잘 떨어지지 않아서 한번 세팅해두면 지속력이 좋고 무거운 물건을 끌어도 될 정도로 튼튼하니 내구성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활용도가 뛰어난 만큼 무려 누적 10,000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템이니 당장 사용할 균열 부분이 없더라도 하나 구비하시면 든든할 아이템이라 추천드려요. 가볍게 갖고 놀 수 있으면서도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잘 나오는 장난감이 있어서 소개드려요. 총처럼 발사할 수 있는 비행기 발사 장난감인데요. 어릴 때 갖고 놀던 종이 비행기에 진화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아이템으로 발사하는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20m 이상도 날아갈 수 있는 사거리와 실제 비행기처럼 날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사이즈도 9x 32x 35cm 정도라 아이들이 갖고 놀기에 문제없고 발사용 총도 무겁지 않아서 좋습니다.
게다가 소재도 경량 성형폼으로 제작된 비행기라 내구성이 좋으면서도 위험하지 않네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4.9점에 누적 700개 이상 판매된 제품이니 아이들 선물용으로 부담없이 구매해보세요. 한국몰 대비 저렴한 가격이라 가성비로 사용하기 좋은 후방 카메라입니다. AHD 지원으로 사각지대 없는 넓은 175도 화각이 장점인 제품인데요. 선명한 야간 시야와 방수 처리까지 기본적인 후방 카메라의 옵션은 모두 탑재했는데요. 설치 방법은 다소 어려울 수 있으니 꼭 지원 스펙과 상세 스펙을 확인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누적 2000개 이상 판매되었고 다른 AHD 제품 대비 넓은 시야각이 장점이라는 한국인 긍정 리뷰가 특히 돋보이는 제품이니 가성비 후방 카메라 찾으셨다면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